헝그리앱 티비.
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콘텐츠진흥원이 한국 게임의 유럽 시장 진출 지원을 위해 게임스컴 이천십육에서 한국 공동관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. 매년 여름 독일 쾰른에서 개최되는 게임스컴은 개발자, 퍼블리셔, 전문가 및 일반 소비자 모두가 참가하는 종합 게임쇼인데요. 미국의 이쓰리, 일본의 동경게임쇼와 함께 세계 삼 대 게임쇼로 불릴 정도로 거대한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 이번 게임스컴 이천십육은 오는 팔월 십구일까지 독일 쾰른 메세에서 개최될 예정인데요. 올해는 파트너 국가로 선정된 터키를 비롯해 한국, 독일, 프랑스, 미국, 캐나다 등 서른세 개국과 이에이, 유비소프트 등 팔백여 개 이상의 게임 관련 기업이 참가해 풍성한 게임의 장을 펼칠 예정입니다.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콘텐츠진흥원은 한국 게임의 유럽 시장 진출 지원을 위해 이번 게임스컴 이천십육에서 한국 공동관을 운영할 예정인데요. 제페토, 스튜디오도마 등 총 서른여덟 개의 국내 강소게임 기업이 참가해 게임 수출 상담 등 다양한 비즈니스 활동을 펼치게 되고요. 글로벌 게임 산업 트렌드인 가상현실 및 증강현실 기술을 접목시킨 게임 콘텐츠 기업 디에이게임즈, 뷰아이디어, 브이알카버 등이 참가해 해외 주요 퍼블리셔 및 바이어 등과 일대일 비즈매칭을 펼치게 됩니다. 한국콘텐츠진흥원 송성각 원장은 모바일 게임이 급성장하고 있는 유럽 게임 시장에 국내 강소 게임 콘텐츠가 성공적으로 진출할 수 있도록 만전을 기했다며 국산 에이알, 브이알 게임 콘텐츠 기업들도 유럽 시장에 성공적으로 진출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. 세계 삼 대 게임쇼 중 하나인 게임스컴 이천십육, 우리나라 게임의 우수성을 세계에 널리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.
헝그리앱 티비.